분양시장이 일 분기에 어땠냐면 일월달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충만했어요. 왜냐하면 피에프 부실이나 이런 그 문제들이 자금 쪽에 문제가 생기는 게 살짝 해빙기를 좀 맞이했다? 그동안 위축돼 있던 게 이렇게 살짝 풀려서 그 자금도 좀 풀렸어요. 명절에 이렇게 자금도 풀리고 이러면서 해빙기를 이제 맞이해서 이월달 들어서는 분명하게 투자자분들도 상담 건수도 많아졌고 투자 의향도 많아졌다가 삼월 첫째 주, 둘째 주부터 갑자기 다시 위축이 됐어요. 왜? 피에프 부실 사태 관련해서 이제 공포감이 또 조성이 되면서 그러기도 했고, 금리는 분명히 이제 어느 정점 신호를 줬기 때문에 금리 관련한 이슈는 이제는 거의 부동산 시장에는 그렇게 이슈화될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는. 그럼 지금부터는 뭐냐면 경기 침체, 피에프 부실, 그 다음에 금융 부실, 은행권 부실 뭐 이런 문제들이 주요 이슈인 것 같아요. 은행 관련한 이슈는 물론 계속 터질 수는 있지만 방향은 잡았다. 방향키 잡고 뭐 속도 조절을 하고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삼월에 있었던 뭐 은행들 이런 그 부실 사태 뭐 이런 것들은 공포는 조성되긴 했지만 정리는 좀 돼간다 라고 보이고, 지금부터는 이제 무슨 얘기가 나올 거냐면 우리나라는 경기 침체하고 피에프 부실이 가장 그 이슈화 되면서 이 분기는 지나갈 것 같아요. 뭐 금리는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몇 번에 걸쳐 얘기했잖아. 떨어질 거다. 좀 빠르면 오월, 뭐 칠월 이렇게 예상도 하는데 팔월에는 무조건 떨어진다라고는 저는 봅니다. 우리나라 금통위 팔월 달에는 어찌됐건 금리는 내려줄 거다. 올 연말 그래서 파, 연말까지는 최저 삼 퍼센트는 간다. 기준금리는. 미 연준도 마찬가지예요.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갔다가 빠르면 구월 달에 대폭 내려줄 거다. 오십 비피 이상 내려줄 수 있다. 왜? 미국도 벌써 경기 침체 신호가 와서 이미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미국도 그동안 뭐 그 소비자 물가지수, 뭐 인플레이션 이 얘기 했었잖아요. 고용지표 나오고 나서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고용지표라는 게 뭐냐면 기업들이 사업하기 어려워서 직원들 자른 거잖아요. 우리나라는 사실 기업들이 그 자를 수가 없든 해고하기 어려운 나라이긴 한데 미국은 상대적으로 해고가 쉬운 나라예요. 근데 그 해고되는 게 급격하게 늘었어요. 그러면 고용지표가 아주 안 좋아졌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 소비자 물가지수하고는 좀 달라요. 그게 침체 신호라는 거거든요. 근데 미국은 이미 침체에 대한 공포가 시작됐어요. 우리나라보다 빨리. 우리나라 침체하고는 좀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나라에서 우리나라는 예를 들면 부동산 경기나 예를 들면 수출? 이런 게 안 될 때 침체라고 하잖아요. 근데 미국은 안 그렇습니다.
미국은 왜냐하면 그걸 다 받아주는 나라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나라는 뭐 그 기사에 보면 반도체 뭐 호황, 뭐 경기가 살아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긴 한데, 미국 경기 침체되면 사실 우리나라는 직격탄을 맞습니다. 아주 큰 타격을 받아요. 오히려 뭐 지금 그 모르겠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여행자, 그 여행지수 뭐 중국이 좀 문을 열고 이래서 좀 풀리지 않겠나라고 얘기를 하는데, 경기 부양을 한다고 하니까. 근데 사실 중국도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전반적으로 보면 경기 침체에 대한 이제 공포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셔서 여러분 투자 포인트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이미 여러분들이 부동산 관련한 투자 포인트 시점은 도래해서 성숙기에 접어들고 있어요. 부동산 투자로만 보면 십 년 주기설 뭐 얘기하신 분도 있었지만 이 그 공포는 오래 가진 않을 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투자는 공포 분위기가 조성돼 있을 때 들어가는 거니까. 저는 이미 투자 시점은 올 뭐 일월 달부터 누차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제는 실행력이에요. 지금부터는 실행할 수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의 차이니까 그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고 리스크를 감내하실 수 있는 분들이 이제부터는 돈을 버는 시기입니다. 일 분기는 이미 그 아파트 시장 보셨잖아요. 급매라고 하는 것들 잡으신 분들은 이미 그 한두 달 사이에 급매 끝나고 나서 이, 삼억씩 올랐다고 호재를 부르고 계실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분기에 또 경기 침체 이런 얘기하면 또 사람들이 공포심을 가져요. 단기간에 반등은 어려울 거니까 주택시장도 그렇고. 그러나 지금부터는 투자시장이다. 투자자들의 좋은 그 시장이 펼쳐졌다 라고 보여요. 지금부터 돈만 있으면 사놓으면, 사면, 들어가면 얼마든지 버실 수 있는 시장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